좀 괜찮은데?
네, 제목 아주 좋아.
일단 그럼 후렴이라도 조금.
네, 좀 들려드릴게요, 여러분.
앞에 그 프리 템포 그 부분이죠? 모든 막이 내리고 축제가 끝나도 그대의 마음 안에 언제나 빛으로 남아 있게.
좀 가볼까요?
여기까지 들려주는 거예요?
여기까지 할까요? <laughs> 여기까지 할게요.
아, 이러다 전곡을 다 불러드릴 뻔했어요. 원래 아쉬울 때가 제일 좋은 거 아시죠, 여러분?
맞아요.
괜히 저희도 밀당이 어느 정도 필요한 것 같아요. 항상 너무 다 보여드리고 해가지고 어느 정도 감추고 열었다가 닫았다가 열었다가 닫았다가 <laughs> 네, 그런 게 좀 필요한 것 같아서 이쯤 해두고, 어쨌든 여러분들과 이제 함께함에 있어서 되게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너무 티났다, 그죠? 실은 거의 후반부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오늘 저희가 예전에는 주어진 시간에 했어야 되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플러스 알파예요.